안녕하십니까, 더배움 회원 여러분. 국가공인 직업상담사 2급 2차 대비 이론서인 슈퍼노트 오늘 노동시장론 편 마지막 시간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이론 교재 위치는 305페이지입니다. 챕터 1으로 했고요. 노동의 수요와 노동의 공급에 관련된 결정 요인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또 그에 관련된 계산식에 대해서 풀어보는 그런 문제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교재 305페이지 보시게 되면 노동시장론은 우리가 전 시간에 설명했던 것처럼 직업정보론과 비슷하게 사실 뭐 문제가 많이 나오지는 않죠. 그래서 좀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 노동시장론은 그러니까 직업상담학이나 직업심리학에 비해서 물론 뭐 출제는 좀 적게 되지만 그래도 노동시장론 특징 중에 하나가 좀 어렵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원래 노동경제학에서 일부분을 이렇게 발췌를 해서 노동시장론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제 출제가 되는데, 물론 뭐 평이한 어떤 그런 개념을 설명하는 문제도 나오긴 하지만 계산식이라든가 또는 이제 최근에 발굴된 그런 이론들 위주로 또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염두에 두면서 몇 가지 핵심적인 것만 얘기하고, 그러나 또 뭐 기본적인 것들은 개념에 관한 것들이니까 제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들 이 텍스트만 읽어보면서 충분히 이해할 수 있으리라고 보고 몇 가지 핵심적인 내용만 여러분에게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교재를 한번 볼게요. 그 305페이지 보면은 아랫단에 2번에 노동수요 결정 요인 5가지 있죠. 이 부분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읽으면서 이해해 주시고, 다만 시험에는 나올 수 있다. 이걸 한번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306페이지 아랫단에 보게 되면 바로 우리가 한계 생산성 체감의 법칙 또는 우리 일반적으로 뭐 수학 체감의 원칙 이렇게 하는 것인데요. 이게 이제 개념 자체가 중요한 것은 아니고 이 개념이 이제 응용이 되어서 나오는 계산식의 문제입니다. 예를 들면 바로 그 밑에 나오는 건데, 바로 이 최적 고용 단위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기업주, 사업주가 노동량을 늘릴 때, 그러니까 뭐 사람을 새롭게 신규로 채용할 때 어떤 기준에 의해서 채용하냐는 거죠. 결국에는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이윤이라고 하는, 그죠? 이윤이라고 하는 문제에 가장 민감합니다. 그래서 이 이윤을 남길 수 있는 그러한 내용으로서 최적의 고용 단위, 뭐 사실 뭐 사람을 막 고용하면 좋긴 하겠지만 일반 구직자 입장에서는, 또 기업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사람을 뽑았을 때 적어도 손해가 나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손해가 나지 않는 선에서 사람을 채용했을 때, 고용 단위를 투입했을 때 몇 단위까지 투입하는 것이 가장 최적의 고용 단위냐 하는 부분을 우리가 판단할 때 그걸 갖다가 최적 고용 단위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노동 단위, 그러니까 뭐 근로자 한 명의 얘기겠지만 우리가 보통 노동률 1단위라고 해서 한 명을 채용할 때 1단위, 두 명을 채용할 때 2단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기업주가 어디까지 사람을 뽑을 것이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그 유명한 바로 이 식입니다. W, 이건 임금이죠. 임금 수준과 MPL이라고 하는 한계 노동 생산이라고 하는 내용과 여기에 곱하기 여러분들 MR이라고 하는 이게 바로 이제 어떤 제품의 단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가고 요거는 한계 생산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요 두 개를 합쳐가지고 보통 VMPL이라고 해서 한계 노동 생산 value, 가치를 붙여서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한계 노동 생산 가치하고 임금이 같아지는 요 선에서 최적의 고용 단위를 결정한다. 그래야만 기업이 이윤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이 식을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제가 이 부분을 한번 설명할게요. 우리에게 주어진 그 문제 한번 봅시다. 뭐 여러분들 한두 번 풀어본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 제가 간단하게 설명만 해도 이해되실 겁니다. 자, 문제는 이렇게 주어졌네요. 307페이지 볼게요. 307에 보면은 어떤 회사가 A라는 제품을 만들고 있어요. 세 번째 줄에 있죠. A라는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회사의 제품의 단가는, 이 단가는 100원입니다. 단가는 100원이고요. 그 다음에 1단위당 임금은 얼마예요? 150원이죠. 임금은 150원입니다. 임금은 150원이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150원하고 100원 사이에 요게 뭔가가 들어가야겠죠. 수식상으로, 그죠? 그래서 이게 두 개 이퀄 같은 등식이 성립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상으로 보면 이게 한 1.5가 들어가야 되는 게 맞겠죠, 그죠? 1.5. 그러니까 노동 생산량이 1.5가 되는 선에서 우리가 찾으면은 바로 이 최고의 최적의 고용 단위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찾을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럼 우리가 문제를 한번 볼게요. 그래서 첫 번째 표 보면 노동 투입량 단위 양이 있고 그 다음에 총 생산량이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한번 볼까요? 일단 1단위에서 2단위로 올라갑시다. 1단위에서 2단위로 올라가면 밑에 표로 봐도 상관없고요. 제 설명만 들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1단위에서 2단위로 올라갔더니 두 개를 더 생산하는 그러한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또 뭐예요? 2단위에서 3단위를 투입했더니 4개에서 7개가 됐어요. 그러니까 3개가 늘어났죠. 그러니까 2개가 늘어났다가 다시 3개가 늘어나는, 그 점점점 이제 노동 생산성이 올라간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다가 3단위에서 4단위로 갈 때는 몇 개 올라갔나요? 1.5가 올라갔죠. 이제는 올라갔다가, 그러니까 최고치로 올라갔다가 이제는 1.5로 떨어지는, 수학 체감의 원칙이 적용된다 그런 얘기죠. 그렇죠? 그러면서 여기 보면은 3단위에서 4단위로 올라가는 그 시점에서는 1.5라고 하는 한계 생산성을 보이는 거예요. 그럼 이 1.5가 바로 이 MPL이죠. 1.5를 여기다 집어넣으니까 150원과 1.5 곱하기 100이라고 하는 요 수치가 딱 맞아떨어지는 점. 이게 어디예요? 바로 노동 단위 4단위가 투입되는 그 시점에서 이 양쪽이 같아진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최적의 고용량이라고 하는 것은 이 기업은 노동자, 노동 단위 4단위를 썼을 때 가장 최적의 고용 상태다. 우리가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죠. 자, 확인됐습니까? 예, 그렇게 보고. 자, 그 다음 이제 요 문제를 알았으니까 우리 한번 기출 문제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308페이지입니다. 308페이지 보면, 그 K 제과점이 있습니다. 근로자 수와 하루 케이크 양을 조사해 봤더니 아래 표와 같이 나왔어요. 그래서 아래에 대해서 쭉 설명해 보니까, 일당은 8만원, 케이크 한 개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자, 일당이라고 그러니까 좀 이상하지만, 일단 임금 수준이 그렇다는 얘기네요. 그죠? 한번 봅시다. 좀 더 안 지워지네요. 잠깐 힘써서 지워볼게요. 자, 임금 수준을 한번 봅시다. 임금 수준 보니까 8만 원이에요. 그죠? 임금 수준 8만 원이고, 그 다음 뭐예요? 제품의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자, 이건 10,000원이에요. 자, 결국에 우리가 이 식을 딱 세워놓고 나니까 MPL을 구해야 되겠죠. MPL은 결국에는 이게 뭐가 있으면 됩니까? 8만 있으면 되겠죠? 8만 있으면 곱하기 8만 원 되는 거니까, 그죠? 그럼 8을 찾아봅시다. 자, 그랬을 때 여러분 잘 보세요. 자, 노동 1단위에서는 10개를 생산합니다. 그랬더니 2명을 채용을 했더니 18개, 다시 말해서 8개의 케이크 생산량이 증가한 거죠. 그쵸? 그러면 18개에서 10개를 빼주게 되면 8이라는 게 숫자가 나왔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 8이 들어갔네요. 그럼 결국에는 뭐냐면 노동 단위를 1단위에서 2단위로 올리는 그 순간에 이미 한계 체감의 법칙이 적용이 되어버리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죠? 원래 10개가 나와야 되는데 한 사람 채용했을 때 지금 8개밖에 안 나왔잖아요. 추가로. 그러면 더 이상 해봤자 생산성이 막 올라가지 않는 거죠. 그럼 기업 입장에서는 딱 두 단위만 썼을 때 가장 최적의 고용 상태가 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문제는 결국에는 뭐냐면 이 케이크, 이 제과점은 두 사람 근로자가 일할 때 가장 효과성 내지는 이윤의 가장 최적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의 답은 두 명을 사용할 때가 가장 최적의 고용 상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크게 뭐 쉽지 않죠. 뭐 어렵지 않죠. <laughs> 그 다음에 309페이지입니다. 노동수요 곡선의 이동 원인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제가 조금 옮겨볼까요? 여기 좀 보이시죠? 요 칸을 제가 이용할게요. 우리가 점 이동이 있고 선상의 이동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선상의 이동. 이 얘기 뭐냐면 우리가 그때 그래프가 있을 때 뭐 노동의 수요나 공급이라고 하는 이런 그래프가 있을 때 말이죠. 잘 보이시죠? 예를 들면 우리가 이 점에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게 노동량이고 이게 임금이라고 했을 때에, 그죠? 이랬을 때에 우리가 예를 들면 뭐 임금이 올라가니까 예를 들면 노동량을 막 늘린다, 이런 경우에는 요 선 위에서 점이 요점에서 요점으로, 요점에서 요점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겁니다. 다시 말해서 점 자체, 그러니까 선상에서 제가 이걸 좀 잘못 썼네요. 점이동이 있고 선상의 점이동이 있고요. 선상의 점이동이 있고 그 다음에 선 자체가 움직이는 선이 이동하는 선이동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선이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선상의 점이 이동하는 이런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선상에서 점만 이동한다는 얘기는 임금에 관련된 내용만 있을 때 얘기입니다. 임금에 관련된 내용만 딱 있을 때에는 임금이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에 따라서는 그 선 위에 있는 점끼리만 움직입니다. 점과 점 사이로 움직입니다. 그런데 그 외 나머지 것들의 요소들입니다. 뭐 다른 생산 요소의 변동이라든가 또는 산출물의 가격, 다시 말해 생산물의 가격이 변동이 됐다든가 또는 뭐 기술의 진보라든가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설비 투자가 이루어짐으로써 주로 이제 자본에 대한 변화죠. 자본의 변화에 의해서 노동력 투입을 굳이 뭐 할 필요가 없다든가 아니면 많이 해야 된다든가 이런 일이 생겼을 때는 이 그래프상에 보면 선 자체가 움직인다는 거죠. 선 자체가. 바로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확인해 보면 309페이지 보게 되면 7번에 노동 수요 곡선의 이동 원인이니까 수요 곡선 자체가 언제 이동하느냐 이런 거예요. 뭐 이런 경우에는 임금의 변화는 빼는 겁니다. 임금의 변화는 선상의 뭐라고요? 점이동이라 했으니까. 그래서 예를 들면 산출물의 가격이라든가 기술 진보라든가 다른 생산 요소의 공급의 변화가 생김으로 인해서 선 자체가 어느 쪽 왼쪽으로 원점을 중심으로 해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또는 뭐 이렇게 선 자체가 이동해야 되는 이러한 내용을, 원인을 우리가 얘기할 때는 309페이지에 있는 그 내용을 여러분들 말씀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뭐 311페이지에 나와 있는 그 문제는 제가 직업정보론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아주 뭐 좋은 문제이긴 하지만 우리 직업상담사 2급 수준에서는 너무 높은 문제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314페이지 한번 볼게요. 아랫단에 있는 그 5번 문제인데 이 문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참 정부가 어떤 경제정책을 편다든가 우리나라 어떤 고용정책을 편다라고 하는 것이 참 어려운 이유가 이런 겁니다. 어떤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긍정적인 효과를 노리고 정책을 시행하게 되는데 그게 전혀 다른 방향의 어떤 그런 효과가 나와서 실패를 하게 되는 뭐 이런 경우가 있는데 바로 이런 겁니다. 5번 문제는 이런 거예요. 정부가 출산을 장려하고 또 여성들의 어떤 경제활동을 도와주기 위해서 육아비용 보조금을 지급하는 그런 정책을 펼치게 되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결국에는 여성들이 육아를 어떤 전문기관에 아이를 맡기고 그 시간에 나와서 활발한 경제활동을 해서 국가의 성장 동력으로 활용되기를 원하는 의미에서 이 정책을 편 거예요. 그런데 이런 선순환 내지는 긍정적인 효과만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예를 들면 315페이지 보면, 그래서 이 문제는 1번과 2번의 조건을 따로 주고 한번 설명해 보라 이런 게 나왔습니다. 뭐냐면 첫 번째는 뭐냐면 부모가 육아보조금이 지급되기 전에 경제활동에 참여하지 않고 있었던 경우, 그러니까 집에서 전업주부로 있었던 부부예요. 근데 그 전업주부로 있던 그 부부에게 뭐 한 분은 물론 일을 했겠죠. 육아보조금을 줬어요. 그랬더니 아, 이제는 돈이 있으니까 그 아이를 전문 타가기관에 맡기고 나와서 일을 하는 경우, 그래서 원래 우리가 의도했던 그 목적이 살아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 얘기를 적으시면 되고, 두 번째는 부모가 육아보조금을 지급하기 전부터 이미 경제활동을 하고 있었어요. 자, 이런 경우는 사실은 더 열심히 일을 해줄 걸로 생각했는데 웬걸요, 이 부부의 경우에는 육아보조금이 이제 나왔어요. 이제 돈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정부가 돈을 주니까 그 돈 가지고 아이를 맡기면 되는 거니까 굳이 내가 경제활동할 필요가 있겠느냐, 이렇게 해서 네거티브하게 <laughs> 오히려 경제활동을 멈춰버리는 이런 전혀 예상하지 못한 그런 결과가 발생한다라고 하는 부분을 아느냐 하는 문제가 바로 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다 동전의 양면 같은 거예요. 이쪽도 볼 수 있어야 되고 저쪽도 볼 수 있어야 되는데 바로 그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아주 재밌는 문제였는데 이게 이런 것도 여러분들 좀 잘 이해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315페이지 뭐 후방 굴절 곡선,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내용으로 노동 공급에 있어서의 소득효과 내지는 대체효과를 얘기하는데, 소득효과가 높아지게 되면 어느 시점에 가게 되면 노동의 투입량을 줄이고 오른 그 임금 수준 하에서 여가를 즐기게 되는 이러한 내용을 후방 굴절 곡선이라고 하는 그래프로 우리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316페이지 그 해당되어 있는 그래프 잘 보시고요. 뭐 제가 이거 꼭 여러분 설명해 주도 안 해드려도 여러분 충분히 공부하실 걸로 믿고 있고, 또 2차에서는 또 나가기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내용 자체가 물론 설명할 수는 있는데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319페이지 보게 되면 역시 3번 같은 문제가 또 잘 나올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건 쉬운 문제이긴 합니다만은 역시 이제 우리나라 경단 여성이라고 해서 경력 단절 여성들을 노동시장으로 다시 이제 재진입시켜서 국가의 성장 동력으로 활용해야 되는 중차대한 그런 시대적인 요구가 있어요. 그래서 이 관련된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 특히 이제 우리나라의 기혼 여성들이 OECD 국가 중에서도 노동 참가율 내지는 경제활동 참가율이 떨어지는 이유가 뭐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뭐 여러 번 나왔죠. 여기 보면 뭐 취업 직종이 좀 제한되어 있고 아무래도 여성이 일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그 업종이라든가 직종이 그렇게 다양하지 못하다는 점 있고요. 그 다음에 육아나 가사 분담에 관한 여러 가지 사회 제도적인 어떤 그러한 제도나 시설이 좀 부족한 것도 역시 뭐 마찬가지로 하나 이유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의중임금보다 낮은 실질임금. 의중임금 여러분 아시죠? 의중임금이 뭐예요? 무슨 희망임금 이런 거죠. 뭐 우리가 유보임금이라고도 합니다. 의중임금, 유보임금. 그 유보라는 말도 없습니다. 유보 있고요. 그러니까 내 가슴 속에 유보도 있는 거죠. 의중, 내가 품고 있는 어떤 그러한 임금의 수준입니다. 이것이 실제 내가 예를 들면 한 200만 원인데 시장에 가서 그 노동시장에서 벌 수 있는 돈이 150 정도밖에 안 된다. 실질 임금이. 그러면 뭐 우리가 시체말로 집에서 노는 게 더 낫다라는 거죠. 그러면 역시 안 나오니까 우리의 임금 수준이 좀 낮다. 이렇게 보는 것들이고, 그 다음에 뭐 파트타임의 노동시장의 미발달이라든가 마지막으로 사회적 전반의 실업률의 증가라든가 이런 것들이 여성의 경제활동을 굉장히 힘들게 만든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또 좀 속도를 낼까요? 그 다음에 이제 323페이지입니다. 뭐 제가 그냥 넘어간다고 해서 중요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충분히 읽으면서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은 제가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23페이지에 바로 10번입니다. 노동의 유연성 확보 방안. 뭐 최고의 화두죠. 우리 노동시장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인데, 어떤 뭐 노동의 유연성 또는 고용의 유연성이라고 하는 것을 어떤 식으로 우리 사회에 연착륙을 시켜서 어떤 뭐 청년층의 일자리도 좀 창출하고 또 중고령자의 안정된 직업생활도 영위할 수 있도록 어떤 적정한 선에서의 노동의 유연성, 고용의 유연성. 너무 또 고용이 또 강화되어 있으면 기업의 생산활동이라든지 기업의 경영활동이 위축될 수도 있고요. 또 너무 또 고용의 유연성을 너무나 또 쉽게 해버리면 또 근로자의 고용 안정이라고 하는 이런 부분이 또 위협을 받죠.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가운데에서 적절한 유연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러한 노동의 유연성은 어떠한 것들이 있으면 어떤 방안들이 있는가 하는 것들을 시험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거기 보면 예를 들면 그 323페이지에 가운데 바로 밑에 보면 동그라미 1번에 뭐 수량적 유연성의 확보라든가 이것을 외부와 내부 노동시장으로 구분했고요. 특히 이제 내부 노동시장 같은 경우는 변형 근로시간이라든가 변형 근무일, 또 다양한 교대 근무, 이러한 내용으로 내부 노동시장에서의 양적인 유연성 확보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랫단에 밑에서 세 번째 줄을 보면 작업의 외부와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아웃소싱, 인소싱 이런 어떤 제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324페이지 가시게 되면 기능적 유연성에 관한 내용도 여러분 살펴보시고, 특히 5분에 보세요. 임금의 유연성 확보에 따른 노동의 유연성 확보라 그래서 일반적으로 뭐 우리가 뭐 임금 피크제라든가 또는 직능급제에 대한 변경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인건비 부담을 좀 줄이면서 다양한 사람들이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줄이고, 우리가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노동시장을 근로시간을 줄이자 그래서 뭐 근로시간 단축 제도라든가 임금 피크제라든가 또는 어떤 정도 뭐 직능급하고 그다음 기본급의 어떤 조절을 통해서 임금 자체를 통해서 고용의 어떤 유연성까지 바라보는 그러한 방안들이 많이 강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정리해서 해주시면 뭐 노동의 또는 고용의 유연성 문제 충분히 시대적인 요청에 의해서 나올 수 있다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327페이지입니다. 임금 격차에 관한 내용 나오네요. 여러분 교재 327페이지 위에서 두 번째 문제 6번에 보시게 되면 노동수요 특성별 임금 격차를 발생하게 하는 경쟁적 요인이다. 이렇게 해서요. 우리가 임금 격차를 원인을 경쟁적 요인이냐 아니면 비경쟁적 요인이냐는 건데, 경쟁적 요인은 우리가 잘 알고 있고 뭐 금방 그렇게 이해가 돼요. 예를 들면 뭐 생산성의 격차로 인해서 예를 들면 A는 아주 일을 잘하고 B는 아주 일을 못한다. 이런 경우에 생기는 임금 격차 다 이해가 됩니다. 그 다음 또 임금 보상 격차 같은 경우도 우리가 알 수 있죠. 이 사람은 굉장히 어려운 일을 하고 있고 이 사람은 좀 쉬운 일을 하고 있다. 이런 경우에 당연히 둘 다 경쟁에 의해서 임금의 높낮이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그 밑에 나오는 7번입니다. 비경쟁적 요인은 좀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이건 뭐냐면 아예 처음부터 경쟁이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대기업 같은 경우는 효율 임금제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뭐 좋은 시설에 좋은 기자재에 좋은 재료를 가지고 많은 제품을 만들어내는 사람과 중소기업에 조금 부족한 설비로 부족한 어떤 그런 기술력으로 같은 시간에 일을 했을 때 대기업의 어떤 그러한 생산성과 중소기업의 생산성은 당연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건 개인의 어떤 차이가 아니라 어떤 설비라든가 회사 전체적인 어떤 인프라에서 차이가 나는 거죠. 경쟁 자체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런 상태에서 임금의 격차가 발생한다든가 또는 노동조합 효과가 있을 수도 있겠죠. 예를 들면 이쪽 기업의 노동조합은 굉장히 강성이고 임금 교섭력이 뛰어납니다. 그러나 이쪽에서 그렇지 못해요. 그 개인의 차가 아니고 어떤 그런 노동조합이 가지고 있는 단결성, 투쟁력 또는 교섭력 이것에 의해서 임금의 격차가 난다는 거죠. 뭐 이런 것들은 비경쟁적 요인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임금 격차에 대해서 경쟁적 요인으로 쓰라 또는 비경쟁적 원인을 설명해보라 이런 문제가 나온다면 여러분들 6번과 7번을 구분해서 쓸 수 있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겠네요. 매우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또 보실 게 뭐냐면 바로 334페이지입니다. 실업과 관련한 문제입니다. 뭐 실업에 있어서 우리가 나오는 문제들은 실업의 종류 같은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뭐 경기적 실업과 또는 비경기적 실업, 내지는 또 마찰적 실업과 구조적 실업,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차이점을 써보라 또는 그 개념에 대해서 써보라 하는 문제 나오긴 하는데요. 제가 설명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쓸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교재를 읽어보는 것으로 대체하겠습니다. 다만 그냥 봐서 좀 보기 힘든 게 바로 여러분들 바로 334페이지 아랫단에 있는 필립스 곡선이라고 하는 겁니다. 뭐 영국의 학자이시고 노벨 경제상을 받으신 분인데, 이 필립스라고 하는 분이 50년대 60년대 미국의 어떤 경제 상황을 조사하다 보니까 그 아랫단에 나오는 그 그래프를 본 거예요. 두 마리 토끼를 잡느냐 못 잡느냐, 우리가 이런 얘기를 참 많이 하는데, 그게 뭐냐면, 자, X축은 실업률이에요. Y축은 물가나 명목임금 또는 인플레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렇죠? 이게 나오는데 여기에 보면 물가 내지는 명목이라 임금이라고 하는 것 또는 인플레라고 하는 것은 실업과 반비례라는 얘기죠. 실업률을 잡으려고 하니까 인플레가 올라가고, 인플레를 잡으려고 하니까 실업률이 높아지고, 이 두 가지가 아주 그야말로 상충관계 내지는 반비례 관계에 있더라 하는 것을 이제 이 필립스라는 분이 발견을 하고, 거기에 따른 여러 가지 이제 경제 정책에 대한 부분을 추가적으로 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이 필립스 곡선이란 인플레, 임금, 명목임금 또는 물가와는 실업률이 상충적 관계인 것이다. 그래서 그래프가 우하향으로 그러니까 반비례 형식을 가지고 있다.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335페이지에 재밌는 게 있습니다. 그 필립스 곡선이 원점에서 멀어진다라는 거죠. 오른쪽으로 점점점 이렇게 위로 올라간다. 선 자체가 올라간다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이것은 굉장히 안 좋다라는 거죠. 원점에서 멀어진다는 얘기는 물가도 올라가고요, 인플레도 막 높아지면서 실업률도 높아지는, 그야말로 뭐 양쪽 다 경제에 부담을 주는 이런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경제정책은 뭐죠? 이 필립스 곡선이 원점으로 가까이 가게끔 해야겠죠. 인플레도 잡고 실업률도 잡고, 이 두 가지를 다 잡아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원점으로 가려고 하는 어떤 그런 정책이 뭐 있겠느냐라고 했더니, 그 이제 반가로 3번에 이런 얘기 나옵니다. 예상가격 상승률을 낮추는 조치라고 해서 소득정책을 펼침으로 해서, 우리가 소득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 뭐냐면 이제 임금 상승률을 줄이는 거죠. 그리고 다시 말해서 어떤 시장에 있는 화폐 어떤 그 통화량을 줄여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임금의 상승폭을 잡음으로 해서 인플레를 잡고, 또 그 잡아진 임금으로 좀 더 많은 사람들을 고용해야 되니까 바로 이러한 인플레도 잡고, 지금 우리나라가 임금을 억제하는 것 자체가 하나가 바로 이런 소득정책이고, 필립스 곡선을 원점으로 당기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보면 노동시장을 보다 경쟁적으로 만드는 정책과 임금의 하방 신축성을 감소시키는 각종 제도와 장애물을 제거한다. 그러니까 임금의 하방 신축성을 그걸 방해하는, 예를 들면 뭐 강성한 노동조합 같은 거죠. 강성 노동조합 같은 것이 너무 강하게 있으면 임금의 어떤 하방 경쟁성이 워낙 강해져 가지고 신축성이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좀 노동에 있어서 노동조합의 어떤 강성 노동조합의 어떤 그런 기득권을 좀 줄이는 이런 정책을 펴게 되면 원점으로 간다. 다음 세 번째는 뭐냐면 여러 가지 이제 노동시장의 효율성을 증가시키고 구인구직 정보를 좀 더 이렇게 전달하는 체계를 좀 더 단순화할 뿐만 아니라 정밀하게 해서 마찰 실업을 좀 줄여나가는 이러한 방법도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지역 간의 실업률 격차를 줄이는 이러한 노력을 통해서 필립스 곡선을 원점으로 점점점 가깝게 하는 것이 물가, 인플레도 잡고 실업률도 잡는 그러한 모양새가 되겠다. 이렇게 이제 설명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339페이지 보면 여러분들 아랫단에 보면 경제적 조합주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조합의 유형 이렇게 얘기하면 그 339페이지 가운데 있는 6번 노동조합의 유형이라고 해서 잘 알고 있는 무슨 직종별, 그 다음 산업별, 일반 조합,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하고 있는 기업별 조합, 뭐 이런 식으로 설명하는 것이 일반적인 스탠다드한 문제인데요. 최근에 이 경제적 조합주의에 대해서 설명해보라 이런 문제가 좀 튀어나왔습니다. 이런 문제가 사실 우리 수험생들이 굉장히 좀 힘들게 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이 경제적 조합주의가 나왔으니까 한번 설명해드리면, 이 경제적 조합주의는 지금 현재 영국 중심으로 발달된 조합이고요. 한마디로 말하면 이런 거예요. 경제적 조합주의는 투쟁을 하는데, 그러니까 경영에 간섭하지 않는 거죠. 우리 일반적으로 보면 노동조합이라는 게 조금 위에서 볼까? 잘 안 보이네요. 이쪽 해볼까요? 보이시나요? 우리 일단 노동조합에 보면은 우리가 뭐 노동 그 자체도 있지만 바로 또 노동 대 경영이라고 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경영이 있어요. 그죠? 근데 물론 노동조합이 자꾸만 너무 이렇게 좀 이렇게 강성화되고 또 이렇게 민주화되다 보니까 그 민주화의 반응이 뭐냐면 근로자는 일만 열심히 하면 되고 경영자는 경영에 열심히 하면 되는 건데 이게 지금 자꾸만 합해진다라는 거죠. 뭐 조합은 무슨 경영 참가제도 이런 것들이 생기잖아요. 그러면서 사실은 이 노동과 경제의 어떤 경계선이 없다라는 거죠. 근데 이 경제적 조합주의는 뭐냐면 이거 둘은 원래 다르니까 우리가 굳이 노동자가 경영에 왜 참여를 해서 거기에 대한 어떤 실패의 부담까지도 노동조합이 지게 되는 거냐. 노동조합이라고 하는 것은 임금투쟁에서 임금을 받게 하고 아주 회사가 어려울 때 구조조정 당하지 않기 위한 하나의 어떤 그런 자기 보호를 위한 투쟁을 하면 되고, 경기가 좋을 때는 임금 올려달라고 투쟁하면 되는 것이지 왜 경영까지 참가하느냐. 그것은 조금 노동조합의 어떤 원래의 목적과는 조금 거리가 멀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상당히 실리를 추구하는 그런 노동조합입니다. 한 장 넘겨보시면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여기 340페이지 보게 되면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제 아래단에 한번 봅시다.
그리고 이런 거예요. 3번을 볼게요. 경제적 조합주의는 경영 정권을 인정하며 경영 참가를 회피하는 노선입니다. 우리는 일만 할게. 경영자 너희들은 경영에만 신경을 써라. 그러나 어떤 실적이 좋을 때는 우리에게 충분한 배분을 해달라고 투쟁하는 거고, 또 회사가 어려워지게 되면 구조조정과 관련되어서 어떤 부당한 해고라든가 대량 해고에 의해서는 우리는 또 끝까지 또 투쟁을 하는, 그게 원래 노동조합의 모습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고 하나의 어떤 실리를 추구하는 그런 노동조합 행태를 우리는 경제적 조합주의다, 이렇게 설명하는 겁니다. 잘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우리 노동시장론에 있어서 좀 중요한 것이 바로 342페이지입니다. 아랫단에 보면 노동조합의 교섭력의 원칙과 노동조합과 사용자가 노사 간의 어떤 대립관계에 의해서 어떤 파업을 한다든가 여러 가지 어떤 갈등 구조가 생기는데, 이때의 경우에 노동조합의 교섭력은 어떠한 것이 원천이며 또 사용자의 교섭 능력은 어떤 것이 원천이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두 가지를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준비한 슈퍼노트에 대한 얘기는 다 끝냈는데요. 오늘 이 시간으로 이제 노동시장까지 끝냈습니다만 제가 다음 시간에 1시간 더 준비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슈퍼노트의 앞부분에 있는 건데, 요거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제 강의를 꼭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슈퍼노트에 관한 본문론 내용은 끝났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앞부분에서 새로 개정된 내용에 대한 부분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